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지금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요. 이 삼베 보자기가 아니고요. 이거 면 보자기예요. 이 면 보자기에다가 네, 이렇게 그거를 넣어가지고요. <laughs> 자루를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거 지금 촉이 쪽쪽 쏙쏙쏙쏙 이렇게 오리 <laughs> 뿌리처럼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조금 발아를 시켰어요. 좀 더 발아를 시켜서 밥을 해도 되는데요. 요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래요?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찰현미예요. 찰현미인데 이거를 이제 씻어서 불려가지고 이 속에다가 넣은 거죠. 그러니까 씻어서 바로 집어넣기도 하고요. 그리고 안 씻고 그냥 넣어가지고 이 자루 속에 이 면을 면 손수건을 만든 거죠. 제가. 네, 이렇게 해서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을 기웠어요. 기워가지고 이렇게 면 자루를 만들었어요. 지금 현재 좀 편하게 발효를 시켜보려고요. 발효된 건 무조건 5배라는 거 아시죠? 이렇게 해서 했더니 그게 쏙쏙쏙쏙 <laughs> 오리 주둥이처럼 <laughs> 뾰족뾰족 올라와요. 이렇게 뾰족뾰족 하얀 거 저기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발아를 시켜서 밥을 하려고요. 네, 이렇게 하는 것이 네, 영양가도 훨씬 배가 된다 했어요. 진짜 5배인지 2배인지 3배인지 뭐 실험을 안 해봤으니 <laughs> 그거를 정확하게 데이터를 내보지 않았으니 모르겠는데 어쨌든 몸에 좋다고 하니까요. 이렇게 더 이상 그게 움직이면 이게 싹이 어떻게 주둥이가 어떻게 될 것 같아서요. 그냥 바로 밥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씻어서 이제 그냥 밥을 하는 거죠. 뭐. <laughs> 발아밥, 현미 발아밥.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의 건강을 좀 챙겨보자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